어머니, 저 서연이에요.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이혼했으면 꺼져. 퇴근해서 집에 돌아온 서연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집 문 앞에 쓰레기 봉투처럼 쌓인 자신의 침대, 속옷까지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이순자 씨가 차갑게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여긴 내 집이야. 내 규칙대로 살아. 비밀번호를 눌러보지만 삐빅 거부음만 들립니다. 이미 바뀐 후였습니다. 집안에서 낯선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더니 문이 열렸습니다. 강유리였습니다. 이제 저희 집이에요. 들어가세요. 서연은 눈물을 삼키고 말없이 짐을 확인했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표정은 굳혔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가 서연의 휴대폰을 낚아채 바닥에 내리쳤습니다. 액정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연락처도 세상도 그 화면 안에 있었는데 이 집이 누구 집인지 끝까지 보면 압니다. 지금부터 그들이 무너지는 시작을 보여드릴게요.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날 모든 걸 바꿨습니다. 그날 전까지 저는 이 집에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서연은 행복한 신혼이라고 믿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서연이 출근 준비를 하는데 민우가 말했습니다. 엄마가 아침 해달래. 네가 해. 저도 회사 가야 하는데. 엄마 말이 곧 법이야. 알아둬. 서연은 지각을 각오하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가운 차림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결혼하면 남편 어머니가 첫 번째야. 회사는 두 번째고. 서연이 서둘러 계란을 볶는데 기름이 튀었습니다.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서자 시어머니가 혀를 찼습니다. 요리도 못하면서 며느리 노릇은 하겠다고? 죄송해요, 어머님. 말로만 죄송하면 뭐해. 마음이 없어. 서연은 입술을 깨물며 다시 계란을 볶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 삼십 분이나 늦어 상사에게 핀잔을 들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점심시간 서연이 도시락을 꺼내는데 동료가 물었습니다. 요즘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괜찮아? 사실 요즘 제대로 된 식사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서연이 먹는 양까지 체크했습니다. 며느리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살찌면 남편이 싫어해. 그래서 서연은 항상 밥만 먹고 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배가 고파도 참았습니다. 퇴근 후에는 더 힘들었습니다. 집에 들어서면 시어머니가 청소 상태를 검사했습니다. 여기 먼지 있네? 이게 청소야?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하지 그래. 서연은 무릎을 꿇고 다시 바닥을 닦았습니다. 이미 깨끗했지만 시어머니 눈에는 계속 더러웠습니다. 저녁 준비는 전쟁이었습니다. 반찬 가지수, 간 정도, 그릇 배치까지 모든 게 시어머니의 검열을 받았습니다. 이 나물 너무 짜네. 다시 해. 국물이 싱거워. 다시 끓여. 서연이 다시 만든 음식을 민우가 먹으며 말했습니다. 역시 엄마 입맛이 최고야. 서연이도 많이 배워야겠어. 그날 밤 서연이 샤워를 하는데 민우가 들어와 휴대폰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뭐 하세요? 친구들 목록 좀 보자. 결혼했으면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정리해야지. 민우는 서연의 동창 몇 명을 차단했습니다. 특히 남자 동창들은 모두 삭제해버렸습니다. 이제부터 내 허락 없이 누구 만나지 마.
서연은 점점 세상과 단절되어 갔습니다. 친구들도 동료들과의 약속도 심지어 친정 식구들과의 연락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서연의 월급 명세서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우리 집 살림 다 해결해야지. 민우 돈은 미래를 위한 거고. 그렇게 서연의 월급은 고스란히 시댁 생활비로 사라졌습니다. 자신을 위해 쓸 수 있는 돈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서연은 참았습니다. 이것이 결혼이라고 시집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서연은 몰랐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금요일이었습니다. 서연이 퇴근해서 집에 도착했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현관문 앞에 검은 쓰레기 봉투들이 여러 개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 사이로 자신의 옷깃이 보였습니다. 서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비밀번호를 눌렀습니다. 삐빅! 거부음이 울렸습니다. 다시 눌러봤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바뀐 후였습니다. 어머님, 저예요. 서연이에요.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집 안에서 낯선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연은 온몸이 차갑게 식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차갑게 서연을 내려다봤습니다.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이혼했으면 꺼져. 무슨 말씀이세요? 민우가 이혼 서류 넘겼다고 하던데? 이제 남인데 왜 내 집에 와? 서연은 아무것도 들은 게 없었습니다. 민우는 출장 중이라고만 했는데 이혼 서류라니. 그때 집안에서 강유리가 나왔습니다. 서연의 잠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 집이에요. 들어가세요. 유리는 뻔뻔하게 웃으며 서연의 어깨를 밀쳤습니다. 제 물건들이에요. 가져가야. 무슨 물건? 여기 있는 건 다 우리 집 거야. 시어머니가 서연의 말을 자르며 봉투를 발로 찼습니다. 봉투가 터지며 서연의 속옷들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이런 누더기들 가져가서 뭐해. 쓰레기통에 버려도 될걸. 유리가 킬킬거리며 웃었습니다. 서연은 무릎을 꿇고 자신의 옷들을 주워 담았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참았습니다. 휴대폰이라도 빌려주세요. 민우한테 확인. 뭘 확인해? 이미 끝난 일을. 시어머니가 서연의 휴대폰을 낚아챘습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바닥에 내리쳤습니다. 액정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누구한테도 연락하지 마. 우리 가족한테 피해주지 말고. 서연은 깨진 휴대폰을 바라봤습니다. 연락처도 사진도 모든 것이 그 안에 있었는데. 여보세요? 관리실이에요? 여기 무단 침입자가 있는데. 시어머니가 관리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혼한 며느리가 집 앞에서 난동을 피우고 있어요. 몇 분 후 경비원이 올라왔습니다. 서연은 자신이 이 집에 살았던 며느리라고 설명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미 이혼 서류 처리됐다고 하시는데요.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시면 알겠습니다. 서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은 젖은 봉투들을 끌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옷들이 물에 젖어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민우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깨진 휴대폰 화면에 간신히 보였습니다. 이혼 동의해줘서 고마워. 행복하게 살아. 서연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었다는 것을. 민우도 시어머니도 심지어 유리까지 모든 게 짜고 친 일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벤치에 앉아 비를 맞으며 서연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하지만 서연은 몰랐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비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벤치에서 하룻밤을 보낸 서연은 온몸이 젖어 있었습니다. 옷들도 가방도 모든 게 물에 젖어 냄새가 났습니다. 새벽이 되자 출근하는 사람들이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연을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저 여자 왜 저래?
노숙자인가? 지저분하네. 서연은 고개를 더 깊이 숙였습니다. 평생 남에게 손가락질 받아본 적 없는데 이제는 길거리에서 구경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오전 아홉 시 서연은 회사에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젖은 옷에서는 퀴퀴한 냄새가 났고 머리카락은 엉성했습니다. 근처 공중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려 했지만 거울 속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였습니다. 눈은 퉁퉁 부었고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회사에 도착했을 때 동료들이 놀란 표정으로 서연을 바라봤습니다. 서연 씨, 왜 이래요? 많이 아파 보이는데? 괜찮습니다. 서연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젖은 옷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옆자리 동료가 자꾸 코를 찡그렸습니다. 점심시간에 서연은 민우에게 전화를 걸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은 여전히 켜지지 않았습니다. 회사 전화로 걸어봤지만 민우는 받지 않았습니다. 고객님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자동 응답기만 들렸습니다. 서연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오후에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사팀에서 서연을 불렀습니다. 서연 씨, 남편분이 회사에 전화하셨는데 네? 부인이 정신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라고 하시면서 잠시 휴직을 신청하고 싶다고. 서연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민우가 회사에까지 전화를 해서 자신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하지만 남편분이 직접 전화를 하셔서 그리고 오늘 서연 씨 상태를 보니까 인사팀 직원이 서연의 젖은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었습니다. 서연은 온몸이 붉어졌습니다. 일주일간 휴직 처리하겠습니다. 좀 쉬세요. 서연은 회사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이제 정말 갈 곳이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서연은 다시 그 벤치로 돌아왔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친구들 연락처도 모르고 돈도 없었습니다. 그때 시어머니와 유리가 나타났습니다. 쇼핑백을 여러 개 들고 즐겁게 웃으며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서연을 본 유리가 시어머니에게 귓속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 저기 이상한 여자가 있네? 경비 아저씨한테 신고해야겠어. 주변 주민들이 모두 서연을 바라봤습니다. 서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저예요. 서연이에요. 뭐? 누구야, 이 여자? 시어머니가 모른 척했습니다. 유리가 킬킬거리며 웃었습니다. 아는 사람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 같은데 빨리 가요. 그들은 서연을 완전히 무시하고 지나갔습니다. 마치 서연이 투명 인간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 순간 서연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가족도, 집도, 직장도, 심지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까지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을. 하지만 바로 그때였습니다. 서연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절망 대신 다른 감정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끝까지 가볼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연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벤치에서 눈을 뜬 서연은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차분했습니다. 마치 폭풍이 지나간 후에 고요함 같았습니다. 서연은 젖은 결혼 반지를 바라봤습니다. 한때는 이 반지가 사랑의 증표라고 믿었습니다. 민우가 무릎 꿇고 프로포즈하던 그날을 기억했습니다. 서연아, 평생 지켜줄게. 그때는 진심이라고 생각했는데 서연은 반지를 벗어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습니다. 이제 그 사랑이 얼마나 가짜였는지 알았으니까. 근처 편의점에 들어가 세면도구를 샀습니다.
카드가 막힐까 걱정했지만 결제가 되었습니다. 서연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공중화장실에서 씻은 후 서연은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깨진 휴대폰 대신 늘 가방에 놓고 다니던 작은 노트북이었습니다. 와이파이에 접속한 서연은 여러 폴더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폴더 이름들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서연은 지난 몇 개월 동안 모든 것을 기록해왔던 것입니다. 사랑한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배신당할 것을 예감하고 증거를 모았던 자신이 슬펐습니다. 첫 번째로 골든카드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드 사용 내역 확인 요청드립니다. 고객님 성함과 카드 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서연의 목소리는 감정 없이 정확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금융업계에서 일한 사람처럼 전문적이었습니다. 네, 확인됩니다. 어떤 내역을 확인하시겠습니까? 지난 삼 개월간 부가카드 사용 내역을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서연은 잠시 멈췄습니다. 정말 이렇게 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그들이 먼저 배신했습니다. 부가카드 사용 정지 신청하겠습니다. 정지 사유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분실 및 도용 신고입니다. 전화를 끊은 후 서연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화를 걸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전화를. 아버지, 저예요. 서연이에요. 전화 너머로 따뜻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연아, 괜찮니? 목소리가 왜 그래? 서연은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집에 가도 될까요? 무슨 소리야. 넌 언제든 우리 딸이야. 뭔 일 있었어? 서연은 모든 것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아버지의 한숨이 들렸습니다. 내가 왜 반대했는지 이제 알겠지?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을 거야. 경험이요? 사람을 제대로 보는 법을 배웠잖니. 이제 진짜 어른이 된 거야. 그날 저녁 서연은 다시 아파트 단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벤치가 아닌 단지 입구 카페에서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화면에는 주식 거래 프로그램이 열려 있었습니다. 서연이 클릭 몇 번으로 거액을 이동시키는 모습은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때 민우와 유리가 손을 잡고 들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서연은 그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사랑했는데 정말 바보였구나 나는. 그리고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내일부터 카드가 안 될 텐데. 서연은 더 이상 예전의 순진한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토요일 오후 백화점 명품관에서 첫 번째 폭탄이 터졌습니다. 유리가 루이비통 매장에서 신상 가방을 들고 계산대에 섰습니다. 가격표에는 삼백만 원이라는 숫자가 선명했습니다. 유리는 이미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까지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습니다. 카드로 결제해주세요. 직원이 정중하게 카드를 받아 기계에 넣었습니다. 기계에서 나오는 처리음이 평소보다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삐삐 거절 신호가 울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승인 불가입니다. 유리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뒤에서 기다리던 고객들이 목을 길게 빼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매장 안 다른 손님들도 하나둘 시선을 보냈습니다. 직원이 다시 시도했지만 기계는 무정하게 같은 거절음을 냈습니다. 유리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말도 안 돼. 어제까지 잘 됐는데.
유리의 목소리가 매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명품관 특유의 조용한 분위기가 깨졌습니다. 손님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리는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채 가방을 거칠게 내려놓고 매장을 뛰쳐나갔습니다. 두 시간 후 강남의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두 번째 폭탄이 터졌습니다. 민우와 유리가 대학 동창들과 함께 둥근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에는 십오만 원짜리 바롤로 와인과 트러플 파스타가 놓여 있었습니다. 민우는 평소처럼 여유로운 척 카드를 꺼냈습니다. 오늘은 내가 쓸게. 하지만 웨이터가 카드 단말기를 들고 돌아왔을 때 표정이 어둡게 굳어 있었습니다. 고객님, 죄송하지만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레스토랑의 은은한 재즈 음악 소리만 흘렀습니다. 일곱 명이 앉은 테이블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옆 테이블 커플까지 고개를 돌려 이쪽을 바라봤습니다. 민우는 당황한 듯 지갑을 뒤적이며 두 번째, 세 번째 카드를 연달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매번 같았습니다. 웨이터의 난처한 표정이 점점 깊어졌고 동창들 사이에서 어색한 침묵이 흘렸습니다. 민우의 이마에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평소 자신있게 계산을 담당하던 그가 지갑 속 카드를 모두 꺼내놓는 모습은 초라해 보였습니다. 미안, 내가 계산할게. 결국 친구 중 한 명이 나서서 팔십만 원을 대신 결제했습니다. 민우는 그 자리에서 얼굴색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지막 폭탄은 그날 밤 시내 중심가 특급 호텔에서 터졌습니다. 민우와 유리가 대리석 바닥이 반짝이는 호텔 로비에 서 있었습니다. 체면을 회복하려고 스위트룸을 예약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로비에는 정장을 입은 비즈니스맨들과 드레스 차림의 여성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스위트룸으로 하룻밤 예약하겠습니다. 프런트 직원이 정중하게 금액을 안내했습니다. 일 박에 팔십만 원. 민우가 벌써 세 번째로 거절당한 카드를 떨리는 손으로 내밀었습니다. 예상대로 카드 단말기에서 거절음이 울렸습니다. 로비 곳곳에 앉아있던 투숙객들이 슬금슬금 시선을 보냈습니다. 프런트 직원은 프로페셔널하게 미소를 유지했지만 눈빛에는 의심이 스며들었습니다. 민우는 지갑을 뒤져 남은 카드들을 모두 꺼냈습니다. 하지만 모든 카드가 연달아 막혔습니다. 직원이 매니저를 불렀고 로비의 시선이 모두 이쪽으로 집중되었습니다. 신분증으로 신원 확인이라도 해보겠습니다. 직원이 신분증을 받아 시스템에 입력했습니다. 몇 초 후 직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로비에 웅성거리는 소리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우와 유리는 결국 호텔 직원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로비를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택시마저 카드 결제를 거부당하자 그들은 한때 무시했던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유리가 거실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뭐야? 왜 카드가 다 막혔어? 시어머니가 잠옷 차림으로 나오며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일 동창 모임 어떻게 해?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다음날 일요일 오후 시어머니의 인생에서 가장 굴욕적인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 달 전부터 기대하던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 정장을 차려입었습니다. 평소보다 진한 화장에 새로 산 핸드백까지 들고 나섰습니다. 오늘만큼은 아들 자랑을 실컷 하려던 참이었습니다. 동창들과 만난 곳은 강남의 유명한 한정식집이었습니다. 여섯 명의 동창들이 둘러앉은 테이블에는 십만 원짜리 특선 코스 요리가 차려졌습니다. 순자야, 요즘 아들이 잘 나간다더니 정말 좋겠다. 동창 중 한 명이 부러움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에 자랑스러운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뭘?
그래도 며느리 덕에 안정적이야. 시어머니는 평소처럼 서연을 깎아내리며 자신의 아들을 띄웠습니다. 동창들이 감탄하는 소리를 들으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럼 오늘은 순자가 쏘는 거야? 당연하지. 시어머니가 자신있게 카드를 꺼냈습니다. 민우가 만들어준 가족 카드였습니다. 평소 이 카드로 동창들 앞에서 여러 번 계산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계산대에서 돌아온 직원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카드 결제가 안 됩니다. 한정식집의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직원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동창들이 일제히 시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뭔 소리야? 그럴 리가 없는데? 시어머니가 당황하며 가방을 뒤적여 다른 카드를 꺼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막혔습니다. 세 번째 카드까지 시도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동창들 사이에 어색한 침묵이 흘렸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순자야, 괜찮아?
혹시 아들이 사업에 문제라도... 동창들의 수군거림이 시어머니의 귀에 따끔하게 들렸습니다. 평생 남들 앞에서 체면을 지켜왔던 시어머니에게는 견딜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니야, 카드에 문제가 있나 봐. 시어머니가 억지로 웃으며 변명했지만 동창들의 시선은 의심스러웠습니다. 결국 다른 동창이 팔십만 원을 대신 계산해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시어머니는 분노로 떨고 있었습니다. 오십 년 넘게 쌓아온 자존심이 한순간에 무너진 기분이었습니다. 민우야, 이게 뭐야? 거실에서 시어머니가 소리를 지르자 민우와 유리가 나왔습니다. 두 사람의 표정도 어두웠습니다. 엄마, 나도 모르겠어. 은행에 가봐야겠어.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내가 언제 이런 수모를 당해봤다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동안 며느리를 업신여기며 우월감을 느꼈던 모든 순간들이 한 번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편 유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확인하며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제 백화점에서 창피당한 영상이 누군가에 의해 인터넷에 퍼지고 있었습니다. 댓글들은 악랄했습니다. 카드 막힌 년이 뭘 사려고 해? 거지가 명품점에는 왜 가냐? 쪽팔리게. 유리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과시하려 했던 사치스러운 삶이 순식간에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민호 오빠, 이거 봐요. 사람들이 저를 비웃고 있어요. 유리가 휴대폰을 민우에게 보여줬지만 민우는 자신의 문제로도 정신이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연락이 오지 않았고 친구들은 갑자기 연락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해? 내 인생이 망가지고 있다고. 민우가 유리에게 짜증을 냈습니다. 평소 다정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오빠가 해결해야죠. 오빤 이 집 주인이잖아요. 해결하라고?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둘이 말다툼을 하는 사이 시어머니가 더욱 화를 냈습니다. 너희들 때문에 내가 친구들 앞에서 망신당했어. 특히 너. 시어머니가 유리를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애초에 네가 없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야. 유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얼마 전까지 자신을 며느리라고 부르며 예뻐해주던 사람이 이제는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체면도, 인간관계도, 심지어 가족도 무너진다는 것을. 하지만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진짜 폭풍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월요일 오전, 민우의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이 왔습니다. 회사 대회의실에서 골든카드와의 분기별 계약 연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민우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골든카드 측 부장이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계약 연장보다는 다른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골든카드에서 박민우 과장님과 관련된 모든 거래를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에어컨 소리만 윙윙거리는 침묵이 흘렸습니다. 민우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개인적인 사유로 더 이상 박민우 과장님을 통한 거래는 불가능합니다. 민우의 상사가 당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그 순간 골든카드 부장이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강민우 과장님이 저희 김 회장의 딸과 관련하여 부적절한 행동을 했습니다. 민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김서연 씨 말입니다. 저희 골든카드 부사장의 외동딸이죠. 그 순간 민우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서연이 골든카드 회장의 딸? 그 평범하던 서연이? 회의실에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민우의 상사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혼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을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오늘부로 모든 계약 중단입니다. 회의가 끝나자 상사가 폭발했습니다. 민우야, 우리 회사 최대 거래처를 날려먹었어. 민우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성공이 서연 덕분이었다는 것을. 집에 돌아온 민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시어머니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마, 서연이가 골든카드 회장 딸이래? 전화 너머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뭐라고? 그럼 그 집이... 응, 서연이 집이었어. 유리와 시어머니 앞에서 민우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회사에서 쫓겨났다는 것, 앞으로 취업도 어렵다는 것. 그럼 우리가 진짜 부자를 쫓아낸 거야? 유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이제 어떡해. 우리 다 죽었어. 그들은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쫓아낸 것은 평범한 며느리가 아니라 진짜 주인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그 주인이 진짜 힘을 보여주려 한다는 것을. 이틀 후 서연이 직접 그 집을 찾아왔습니다. 말끔한 정장 차림의 서연 뒤에는 변호사와 골든카드 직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예전의 초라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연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분노 대신 차가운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민우가 다급하게 나섰습니다. 서연아, 미안해. 다시 생각해보자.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하시는군요. 서연이 파일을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변호사가 첫 번째 서류를 꺼냈습니다. 외도 증거자료입니다. 강유리 씨와의 메시지, 호텔 내역, 사진들이 모두 있습니다. 두 번째 서류가 나왔습니다. 시어머니분의 폭언을 녹음한 파일입니다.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몰래 녹음을 했다고? 제 휴대폰 자동 녹음 기능이었어요. 세 번째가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월급 착취 내역과 카드 도용, 무단대출 시도 기록들입니다. 이혼도 제 동의 없이 진행하셨고요. 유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제가 맨발로 비를 맞으며 쫓겨나던 그날도요. 그 순간 시어머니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서연아, 잘못했다. 민우도 따라 무릎을 꿇었습니다. 서연 씨, 정말 죄송합니다. 서연은 무릎 꿇은 그들을 내려다봤습니다. 용서요? 저를 쫓아낼 때는 용서 같은 건 생각 안 하셨잖아요. 변호사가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 집 소유권 확인서입니다. 김서연 씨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나갈 사람은 제가 아니라 어머님들이었네요. 그럼 우리는 어디로? 한 달 시간 드릴게요. 새 집 구하세요. 민우가 마지막으로 애원했습니다. 제발 다시 한 번만.
사랑도 존중도 없는 관계는 이미 끝난 거예요. 서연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존중 없는 가족은 남이죠. 한 달 후 서연은 조용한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메시지가 왔습니다. 딸, 잘했어. 이제 진짜 네 인생을 살아라. 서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자유로워진 기분이었습니다. 참는 것이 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착한 것은 자신을 지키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당신이 누구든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그 권리는 아무도 뺏을 수 없다는 것을.